뜻으로 읽는 성경, 오늘은 신명기 구 장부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구 장은 신명기 전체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을까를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죠. 신명기 전체에서 앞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요. 전체 중에 어떤 말씀에 해당될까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 현재 위치를 파악한 다음 보시면 좋겠습니다. 총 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현재 구 장의 위치는 어, 신명기 핵심 부분인 가운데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를 흔히 신명기 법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십이 장, 십이 이후 이렇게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 그 구 장은 여기 앞에 해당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십칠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 이렇게 있고, 큰 틀에서 보면 이것이 이제 법전에 해당되는 본문에 해당되겠죠. 본문 중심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법을 선포하기 전 준비 과정인데요. 이, 이것은 누구가 말씀하는가? 누가? 하나님께서 어, 법을 듣는 사람, 선포하는 사람은 그 백성들과 에게 듣도록 하는 양 계약 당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 언약, 하나님의 이런 계약이 이렇게 체결할 때, 계약을 체결할 때 체결 당사자인 주체자인 하나님이 너는 들어라 하고 너는 나의 백성이다 하고 누가 계약의 당사자인지 쌍방을 밝히는 내용으로서 본문 계약 체결의 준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본론의 계약의 내용이 어떠한가, 또 계약 당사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가 중간에 있다고 하면 뒤에는 이 계약서에 한국적인 정서로는 도장을 찍는다, 사인한다, 이렇게 계약을 이렇게 체결 의식을 행한다, 체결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보면 오늘 구 장은 아직 전체 계약 본문에 해당 들어가기 전에 당사자가 누구인지를 밝히고 그 계약을 지키면 또 어떻게 되고 이런 내용을 이렇게 미리 계약 체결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서 구 장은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같이 너희 앞서가서 너희보다 먼저 가서 그들을 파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앞서가서 그들을 멸하신다 하죠. 어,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것은 우리가 의롭고 우리가 정직하여서 나 때문에 라는 얘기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질러서 우리가 잘나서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해 주셨습니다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상관없이 먼저 앞서가셔서 그들을 파하시고 땅을 얻게 하시고 그 땅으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동기가 원인이 우리에게 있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너희가 정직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여서 그런 것이 결코 아니라 이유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그들이 악함이라. 그 땅에 이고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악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서 뽑힘을 당해야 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하나님의 징계와 이렇게 심판을 받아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들이 악함이라. 또 한 가지는 열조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맹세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아브라함에게 무별과 같이 너 후손을 줄 것이라 하였습니다. 애굽에 있을 때 사 대 만에 다시 데리고 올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들도 모든 나라에 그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만민의 복을 누리는 통로가 될 것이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의 주 근거, 그 주 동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은혜든지 무슨 복이든지 누릴 때 우리가 착해서 열심히 잘 살아서 잘나서 이런 것이 절대 아니라 하는 거죠. 사실은 은혜라고 하는 것은 선물과 같은 것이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또 긍휼하심 때문에 주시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나의 정당성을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누리면서 혜택을 받으면서 복으로 사는 존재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 장의 마지막에 가면 기억하라고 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했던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항상 거역했던 것을 기억하라. 출애굽하여서 그들이 했던 가장 특징적인 일은 늘 불만, 불평, 원망, 거역, 배신, 불신, 불신앙 이런 것이지 않았습니까? 사람의 연약함이 그런 데서 나타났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애굽 땅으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결코 너희의 의로움이나 정직함 때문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시고 또 조상들과 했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 장은 세 돌판이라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 돌판은 모세가 내려오면서 던져서 깨뜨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돌을 다시 다듬고 나무궤를 준비하라. 왜냐하면 내가 그 처음 했던 말을 다시 쓸 것이라. 그래서 십계명을 다시 받고 그것을 만든 나무궤 안에 넣으라. 십계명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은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호와의 도를 모든 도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여호와를 섬기며, 이렇게 전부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포커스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라고 하면 될 수 있겠네요. 요약해서 그냥 쉽게 기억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어요. 맛있는 것, 뭐 많은 돈, 많은 금덩어리, 많은 땅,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마음을. 무슨 마음일까요? 사랑의 마음입니다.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기본적으로 부모님께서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녀들이 그 아버지 어머니를 향한 그 마음이죠. 효도하는 마음, 자녀답게 행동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고 모든 도를 행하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는 것, 하나님을 잘 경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기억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택한 존재이므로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이 곧게 하지 말라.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목이 뻣뻣한 사람, 한마디로 교만한 사람이죠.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절대로 교만할 리가 없습니다. 교만은 은혜를 잃어버리는 순간, 잊어버리는 순간, 교만이 찾아오죠. 교만은 사탄이 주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과 무관하다, 하나님을 모른다, 경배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지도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과 무관하다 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교만의 극치이죠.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십 장 이렇게 해서 너희가 구 장에서 그들 준비하는 과정에서 겸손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일방적으로 자녀를 삼아주시고 이렇게 계명을 주시고 했으니 교만하지 말라, 이런 말씀으로 계약 체결의 준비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종하면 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가 내릴 것이다. 계약을 체결할 때 하나님은 누구인지 또 백성은 어떤 존재인지 이 둘 사이에 하나님 계획을 체결할 때 순종하면 복을, 불순종하면 저주를 내릴 것이라. 이렇게 계약 체결하는 준비 과정, 신명기 앞부분에 하나님이 되시고 백성이 되는 신분 계약 체결의 준비 과정으로서 마지막 부분에 순종하면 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라. 여호와를 사랑하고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이게 수십 번 수백 번 기본적인 하나님의 요구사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도 아니하고 사모하지도 아니하고 연구도 묵상도 마음에 품지도 기억도 하지 아니하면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이신 것입니다. 성경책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가슴에 새기고 입술에 새겨서 늘 그 말씀을 품고 있는 사람, 기억하고 있는 사람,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 그는 틀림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성경 읽으시고 성경을 마음에 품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하나님의 이렇게 요구사항을 기억하고 그렇게 은혜와 하나님 하신 일을 기억하는 성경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의 믿음을 세울 때 그 믿음이 견고하고 편중되지 않고 우상에 떨어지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명령을 지키는 자, 거꾸로 명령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너희가 오늘 기억할 것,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 오늘 꼭 기억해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명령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마음에 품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지요. 부모님께서 자녀들에게 해 주신 일들을 다 잊어먹고 지금까지 내가 내 혼자 힘으로 능력으로 살았습니다. 어릴 때 입에 우유 모여준 거, 젖꼭지 물려준 거, 뭐 이렇게 기저귀 갈아준 거, 오줌똥 갈아준 거 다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와서 자기 혼자들 깨끗한 척, 그냥 청결한 척, 그 늙은 부모님 보고는 더럽다 하고 정결하지 않다 하고, 이런 불효막심한 까닭이 무엇이겠어요? 기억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지 않는 백성처럼 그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가 지들이 숨도 못 쉴 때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못할 때 했던 그 일을 기억하지 않기 때문이죠. 부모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면 어머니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플 때 밤낮으로 업고 뛰고 병원으로 뛰고 밤새 등에 업고 서서 지내는 그 세월들을 자녀들이 기억한다면 어머니 아버지께 요즘처럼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먼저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명을 지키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라, 땅을 얻게 될 것이라, 장구할 것이라 하죠. 하나님의 자녀로 살 때 누리는 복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다른 신을 섬기면 멸망할까 하노라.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파멸로 들어가는 아주 첩경이죠. 우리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른다 하면 겉으로는 행복할 것 같아도 사실은 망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둘 테니 알아서 하라는 거죠. 복과 저주를 줄 테니 알아서 하라. 그런데 사람들은 요즘 불평, 불만, 원망하는 사람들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나만 미워해, 나만 저주해, 나만 안 좋은 일만 생겨, 교회 가기만 하면 나는 안 좋은 일만 생겨. 왜 그렇습니까? 복과 저주를 그 앞에 두었는데 자기가 무엇을 택했다고요? 저주의 길을 택하고 불행의 길을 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을 택하지 아니하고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들으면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습니다. 복과 저주를 앞에 둘 테니 들으면 듣지 아니하면 듣거나 말거나 그것을 너희가 택하라. 그러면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복을 누리는 길로 강제라도 그렇게 시켜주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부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세상을 지키고 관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파트너로서 백성으로서 함께 쓰임받는 사람으로서 그냥 기계처럼 움직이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는 살아있는 믿음 생활, 적극적이고 자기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 그것이 자녀이지 않겠습니까? 권세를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십이 장부터 신명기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법전의 본론이 나오기 전에 언약 체결 당사자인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 자녀들 백성은 누구시고 그렇게 앞으로 언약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고 계명을 지키면 그 앞에 저주와 이렇게 복을 둘 테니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라 하는 것을 사실은 강조한 것이죠. 그 자녀들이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갈까를 다음 시간에 소상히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마다 이렇게 이제 막연 좀 뭐라고 큰 틀에서 대략적인 개요와 큰 틀, 큰 줄기, 큰 흐름을 말씀드릴 때 참고하시고 이렇게 각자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닫게 해주십시오. 사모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찾아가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도 만나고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음 주에 또 십이 장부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